자, 19번 볼게. 19번은 뭐야? 약간, 야, 봐봐. 그림을 그리기 배경을 알아야 된다 했잖아. 자, 이런 반원이 있고 직사각형이 붙어 있다는 거야. 이 그림이야. 직사각형인데 하나는 뭐라고? 이거 16이고요. 여기가 12래. 그 다음에 뭐라고? 얘는, 이거 반이래. 반원 딱 붙었네. 근데 뭐라고? 반원이 딱 붙었는데, 반원이라고 얘기했는데 뭐라고? 얘 넓이를 구하래. 얘가 요 넓이를 구해달래. 직접은 못 구합니다. 자, 그럼 뭐야? 요 넓이를 구해달라 하는데 뭐야? 뭐 다 끝났네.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이거 봐. 자, 빨간색 살짝 그을게. 이 넓이에서 삼각형 빼면 되겠지. 그렇게 하는 거 알았어? 이 넓이 뭐야? 요거 부채꼴의 넓이 뭐니? 10이니까 6이겠지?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.14 곱하기 몇이야? 4분의 1, 그죠? 거기서 더하기를 뭐냐? 여기 몇이야?
16.
어? 뭐?
16 곱하기 96.
16 곱하기 뭐 하면 돼?
6.
오호. 자, 그리고 뭐야? 이거 다 하면 되지. 그지? 이렇게 하면 16 곱하기 6 하면 되지? 16 곱하기 6 하면 되지?
네.
거기서 이제 뭘 빼자고?
삼각형.
그렇지. 여기 몇이야?
6. 아, 다 합해서 22.
그렇지. 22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하면 되겠다.
2분의 1.
2분의 1 하면 되겠다. 이해감? 괜찮지? 또 약간의 방법을 좀 택하는 거니까 11이니까 마이너스 66. 여기 몇이냐?
96.
96이냐?
30.
그럼 뭐 여기 몇이야?
2분의 3이니까 9파이?
9파이니?
9파이 플러스 30.
그렇지. 그러니까 뭐야? 결국 9파이 플러스 30이네. 됨? 괜찮지? 약간의 방법을 동원하면 될 것 같아.